안녕하세요, Electrochem입니다. 오늘도 테슬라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테슬라 주식이 오늘 좀 내렸죠. 이게 참 저에게도 신기하게 다가왔는데, 왜냐하면 실적을 어마어마하게 냈는데도 불구하고 칠백을 돌파하지 못하고 생각외로 그 올랐다가 이제 슬금슬금 내려오는 모습이 의외라고 느껴졌고, 이렇듯 참 주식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정말 기록적인 딜리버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모델 쓰리와 모델 Y로 지금 거의 이거를 다 달성한 거죠. 물론 이제 악재가 좀 있긴 있는데, 악재가 모델 S가 지금 생산이 지연되고 있죠. 지금 그 부분이 있긴 있는데, 아무래도 겉은 그대로 뒀다곤 하지만 내부를 완전히 거의 게임기로 지금 비교될 정도로 엄청난 computation power를 자랑할 정도로 안을 싹 다 갈아엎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추측이 되지만, 역시 일 분기 어닝 발표에서 그런 얘기들 들어봐야겠지만, S랑 X는 뭐 비싸긴 하지만 원래 딜리버리가 그때 그런 기록들을 보면 만 대, 이만 대, 이거 지금 S랑 X를 합친 거니까요. 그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하진 않, 않지만, 물론 비싸지만, 물론 악재긴 악재죠. 영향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것 때문에 이렇게 슬금슬금 내려오나 라는 좀 생각이 들거든요. 경쟁사를 보면은 딱히 테슬라의 경쟁사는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계속 제가 이 채널에서 계속 많은 이야기를 했죠. 거기다 이제 최근에 애플의 팀 쿡이 그런 이야기를 했죠. 이제 테슬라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자체적으로 어느 정도 자율주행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아마 요 기사로 봤을 때 현대나 기아, 뭐 닛산 여러 자동차 회사들 혹은 이제 오이엠, 마그나 좀 얘기를 했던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팀 쿡도 테슬라에 대해서 굉장히 높게 평가를 했고요. 정말 기적 같은 일로 거기다 지금 시장을 리딩한다는 것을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었고요. 물론 팀 쿡이 애플카에 대해서 아주 또 구체적인 언급을 하진 않았지만 애플의 미래에 대해서는 거기 있다는 듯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러니까 다른 경쟁사가 없으면 이런 빅테크가 테슬라의 큰 위협이냐? 제가 지난번에도 이야기를 했듯이 이게 제조 기반이 없으면은 참 자동차라는 게 신기한 것 같습니다. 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폭스콘 같은 회사를 찾은 거겠죠, 팀 쿡이. 그러나 현대, 기아, 뭐 닛산 이런 회사들이 만만치가 않죠. 지난번에 반도체 shortage, semiconductor shortage를 이야기하면서 참 신기한 이 좀 자동차 업계는 좀 달리 봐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정치 경제 끝판왕이라고 해야 될지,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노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지만, 그러니까 경제적 규모는 이런 스마트폰이나 이런 거에 비하면 좀 작지만 고용 창출 효과가 여전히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게 투표와도 좀 연관이 돼 있어서 이분들이 어떤 이런 집단의 conglomerate 이런 거가 어느 하나의 강력한 파워로 작용해서 미치는 영향이 큰 것 같은데, 그러니 이게 쉬운 상대가 아니죠. 아무리 애플이라지만 사실상 폭스콘 같이 좋게 얘기해서 협력이지, 이건 거의 뭐 노예를 원하는 건데 그렇게 쉽게 휘둘릴 자동차 업체들이 아니죠. 그리고 현재 전기차는 여전히 비싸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삐걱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애플도 들어오려면 상당 시간이 걸리고 현재 테슬라를 견제할 만한 기업이 없는데, 예, 주식이 슬금슬금 내려오고 있다라는 거. 다시 한번 참 주식이란 게 어렵고요. 아, 그리고 저는 한 주도 팔진 않았지만 다른 이런 유명 유튜버분들처럼 또 올인도 하질 않았습니다. 올인하긴 아, 쉽지는 않은 것 같은데 올인하신 분은 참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성격상 그게 되진 않더라고요. 물론 제 포트폴리오의 상당 부분이 테슬라지만 그렇다고 올인은 아닙니다. 그리고 저 역시 한 주도 팔진 않았습니다. 더 사면 솔직히 사고 싶지만 지난번에도 이야기했듯이 그 목돈이 그때 생겨서 제가 저도 팔에 꽤 많이 묶여 있는데, 이렇듯 시장 상황은 테슬라에 굉장히 우호적인데, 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지금 유럽에서도 뭐 독일에서도 차는 굉장히 잘 팔고 있고요. 지금 바이든의 infrastructure plan 거기에도 이제 연관돼서 제가 계속 이 채널에서도 얘기하는 테슬라의 슈퍼차저에 대해서 그 바이든의 infrastructure 이브이를 보고 달려든 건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게 엘에이랑 샌프란시스코로 왔다 갔다 하는 지점에 있는 곳인데, 이제 미국에 테슬라 슈퍼차저 백 개짜리의 스테이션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포트가 백 개인. 그러니까 중국에 그때 이제 좀 브이투로 한 뭐 칠십 개, 팔십 개 이런 것들을 제가 소개시켜드린 바가 있는데, 이제 미국에 역시 미국답게 이게 너무 붐비다 보니까 여기에 백 개짜리를 짓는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사실 이게 기존에 있던 슈퍼차저인데 한 열여덟 개 정도 있었는데 너무 붐비니까 테슬라 차량들이 많이 팔리니까 많은 사람들이 슈퍼차저를 이용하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결국 테슬라는 나중에 이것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 실질적으로 인프라를 이렇게 공격적으로 깔고 있는 회사 미국 내에서 테슬라밖에 없습니다. 그걸 브이쓰리로 열, 열 몇 개 있던 걸 지금 백 개로 확장하는 거기 이제 들어갔는데, 현재는 거기가 지금 너무 붐벼가지고 지금 저희 집 근처에 몇몇 개 슈퍼차저, 그러니까 인기 있는 슈퍼차저는 대부분 다 이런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그러니까 낮 시간에는 가격을 좀 많이 받고요. 밤 시간에는 집에서 충전하는 것보다 더 싸게 충전하게 해주더라고요. 뭐 이런 플랜들을 운영하고는 있습니다. 이렇게 탄력적인 운영을 할 정도로 좀 붐비는 데들은 굉장히 붐비고 있는데, 여튼 인프라든 저런 플랜을 운영할 정도로 차가 잘 팔리고 그 분위기는 좋은데, 다른 좀 이제 안 좋은 거 아까 그 모델 S랑 X의 그런 delay뿐만 아니라 제 개인적으로 좀 생각하는 거는 한테타님도 이런 요즘엔 정말 유튜브에 정말 양질의 테슬라 정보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잘 이제 겹쳐서 이제 미국의 유튜버들이 에프에스디 베타를 받으신 분들이 이걸 겹쳐서 이걸 영상 올린 거를 잘 이렇게 멋있게 또 편집을 해주셔서 또 굉장히 에프에스디 베타가 생각보다 많은 거를 디테일을 놓치고 있지 않다라는 거를 이제 알려주셨는데, 최근에 제가 안드레 카파시, 그러니까 테슬라의 에이아이를 담당하는 총괄 책임자죠. 거기에 이제 팟캐스트를 듣게 됐습니다. 근데 거기 보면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테슬라의 방향은 맞고 잘 하고 있다. 그러나 이제 더 많은 데이터와 더 많은 리소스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언급했었는데, 아, 저는 그걸 느끼고, 아, 이게 쉽지 않겠구나. 이게 자율주행 측은 역시, 왜냐하면 제 개인적 경험상 이런 에이아이나 머신러닝 쪽 연구팀하고 공동 연구를 하게 되면은 항상 나오는 말이, 어떤 벽에 막히게 돼서 나오는 말은 데이터 더 주세요. 데이터 퀄리티를 올려주세요. 혹은 지피유, 그러니까 지피유를 많이 쓰죠. deep neural network를 돌리려면. 그러면 지피유 할당 시간을 더 주세요. 뭐 이런 게 태반입니다. 다 앵무새 같이 뭐에 막히면은 그게 어떤 프로젝트가 됐든지 간에 결국 거기로 귀결하게 됩니다. 현재 그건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닥친 제너럴한 문제이기 때문에 결국 그런 발언이 나왔다라는 얘기는, 아, 이것도 역시 좀 쉽지 아, 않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게 좀 악재일 수도. 왜냐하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분들은 거기에 기대를 또 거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제 채널에. 물론 그렇다고 해서 에프에스디 베타가 의미 없다라는 건 아닙니다. 현존하는 최고의 주행보조 장치인 거는 뭐 틀림없는 사실이고, 한테타님이 보여드렸듯이 이거 굉장히 그 디테일한 것들을 전혀 놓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로 하는 현재 회사가 없죠. 그러니까 학술적으로는 이게 의미가 큰데, 그러니까 저런 detection rate이 구십구 퍼센트에 도달한다 할지라도 이런 엣지 케이스를 해결하지 못하면은, 그러니까 백 번 중 한 번만 실수해도 그게 큰 교통사고라든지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참 자율주행이라는 건 어려운 것 같긴 합니다. 그런 것들이 영향이 있어서인지, 그렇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말했듯이 이런 인프라 경쟁사 없고 구글이라든지 빅테크 기업들도 결국은 제조 기반이 없기 때문에 테슬라를 견제하기 위해서는 꽤 많은 시간이 걸릴 테고, 거기다 이제 역대급 이런 딜리버리, 유럽에서의 호조, 그런데도 이렇게 참 주식이 가지 않는다라는 게 오히려 이것을 더 구매를 할 수 있는 찬스라고 봐야 되는지는, 아, 참 주식은 참 어려운 것 같고요. 물론 저는 예, 돈이 좀 생긴다면은 당연히 더 여분의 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그러니까 좀 잃어버려도 괜찮다라는 돈으로 투자를 해야지 여기에 인생을 걸게 되면 예, 역시 쉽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이걸 견디는 거는 저 역시도 매일 이렇게 테슬라를 이야기하는 저 역시도 쉽지 않은 면이 있습니다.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더 방송을 열심히 하는 걸 수도 있, 있을 것 같습니다. 한 주도 안 팔려고. 자, 마지막으로 이 반도체 쇼리지에 대해서 이 automaker들이 참 이제 정부한테 이제 의뢰를 하게 됐는데요. 이걸 해결해 달라고.
이건 제가 보고서라든지 블룸버그 기사로도 얘기를 했지만 그러니까 이게 해결이 쉽지 않은 거죠. 이 반도체 부분에 있어서 특히 차량용 반도체는 이게 비탄력성 제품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한글로 번역하면. 그러니까 수요가 지금 늘었는데 그거에 대응해서 반도체 라인을 증설하기에는 돈이 진짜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게 만약에 일시적인 상황에 빠지게 된다면 뭐 미국의 자동차 판매량을 제가 보여드렸듯이 삼십 년간 판매량이 뭐 변동이 거의 없죠. 그냥 좀 변동은 있을지언정 뭐 갑자기 확 는다든지 확 준다든지 그런 면들이 없기 때문에 차량용 반도체를 생산하는 업체들 입장에서는 이건 도박을 어느 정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고 automaker들이 돈을 더 줘서 비싸게 사줄 여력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 이해관계가 묘하게 얽히다 보니까 이번 infrastructure에 많은 분들이 이런 테슬라의 이제 만 달러 그런 혜택을 기대하지만 좀 더 디테일한 플랜이 나왔지만 여전히 이것에 대한 디테일한 건 나와 있진 않죠. 그래도 테슬라는 아까 말했듯이 슈퍼차저라든지 이런 데서 득을 볼 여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테슬라한테는 충분한 좋은 소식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 플랜에 지금 automaker들이 이런 반도체 shortage를 위해서 좀 더 이제 돈을 달라는 건데, 다시 한번 정치 경제의 끝판왕을 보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돈을 이번에 많이 풀려고 하는데 이런 의견 차이가 있으니 정부가 좀 더 나서서 돈을 좀 마중물 같이 부어달라는 얘기인데 무언가 썩 그렇게 아름답게 보이진 않습니다. 결국 누구도 투자하기 싫어하고 이 거대 변혁 속에 도박을 하기 싫으니까 결국 정부가 돈을 이번에 많이 푼다, 그러니까 정부한테 돈을 달라는 얘기 같이 들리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정부와 기업 간에, 그러니까 자기가 기업을 잘 이렇게 운영하다기보다는 이렇게 정부와의 유착이라든지, 물론 로비가 합법화된 미국이라지만 무언가 그냥 돈 달라는 떼쓰는 모습이어서, 물론 당연히 반도체가 중요하고 이게 대부분 아시안 국가들한테 몰려있다라는 이야기들, 그러니까 미국도 이런 안보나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 미국 내 반도체 공장들이 더 많이 뭐 들어서야 된다, 뭐 기조에는 동의를 하지만 어, 당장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돈을 달라고 요청하는 모습이 바이든 정부가 앞으로 이런 것들에, 그러니까 돈을 많이 푼다고 하니까 이제 여러 사람들이 이런 요청이 오는 거죠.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이것 좀 해결해 주세요. 이런 것들을 어떻게 적재적소에 해결을 할지 본의 아니게 앞으로 정치에도 더 많은 관심을 가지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도 테슬라 관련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